안녕하세요. 김장무 밭 만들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데요. 저것처럼 이렇게 두둑을 재활용하는 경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에 들어와서 이럴 때는 어때요? 그리고 초보님들께서 여쭙기 때문에 이 영상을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고추 심었던 그 두둑이에요. 두둑이어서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두둑이 높습니다. 이런 데를 무밭은 재활용을 하시면 되거든요. 그러는데 비닐 멀칭 했던 것을 덮어놨어요. 왜냐면은 토양이 다 유실돼 버리고 너무 또 비가 많이 오면은 토양이 유실되고 너무 가물면 어 이게 또 마르고 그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태 이것을 비닐 멀칭을 덮어놨다가 이제 무밭 만들기를 하면서 이거를 이대로 이렇게 제꼈어요. 그러면 양쪽에는 제초 매트가 있죠. 이거를 클립을 빼고 그대로 이 두둑을 활용을 하는 거예요. 전체를 파버리게 되면 옆으로 흙이 다 내려가겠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가의 흙은 가장자리는 그대로 만지질 않았어요. 이 쇠스랑으로 팔 때 만지질 않고 가운데, 이 가운데만 다섯 등분으로 나눠 가지고 가에는 손을 대지 않고 가운데 세, 오분의 삼만 이 쇠스랑으로 막 팠어요. 파면서 그때 석회를 뿌려놓고 조금 파, 파주고 석회를 뿌려놓고 한 이, 삼 일 후에 퇴비와 유박과 붕사를 반드시 넣으셔야 돼요. 붕사를 넣어야만이 무에 힘이 안 생겨요. 힘이 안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붕사를 넣어줘가지고 이거를 쇠스랑으로 깊게 이렇게 다 바깥을 해놨어요. 해놓고 이제 비를 좀 맞추면 좋잖아요. 그래서 일주일 이상을 이거를 다시 이렇게 딱 덮어서 클립으로 고정을 시켜서 덮어놨습니다. 그런 다음에 무 심기 한 일주일 전에 이거를 또 다시 이렇게 걷고요. 걷고 여기에다가 복합비료하고 또 살충제를 위에다 뿌립니다. 뿌리고 위에 두둑 농기구로 싹 이렇게 골고루 어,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비닐 멀칭을 이걸 재활용 그대로 하셔야 되잖아. 그대로 해서 여기에다가 딱 이렇게 고정을 한 다음에 또 클립으로 꽂아서 고정을 시킵니다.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데 이런 탭이라든지 석회라든지 모든 밑거름 양은 김장 채소 밭 만들기 일 편, 이 편에 그 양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어 같이 해주시면 되고, 단지 저는 이제 재활용했을 때의 이 비닐을 어떻게 할 것이며 두둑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거를 말씀드렸고, 또 무밭은 특히 이 흙에가 돌이나 이렇게 뭉쳐진 흙이 있으면 안 됩니다. 가랑이 무가 되고 이러기 때문에 밭 만들 때는 이 흙을 어, 돌을 잘 주워내고 어, 흙이 부드러운 흙을 어, 저기를 해주셔야 되고, 또 뿌리가 깊게 뻗어야 되니까 꼭 두둑을 높게 해서 해주셔야 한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요. 제가 김장무 어, 파종 시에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.